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14일 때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구하여 볼까요? 여기 삼각형에 옆변을 2등분하는 점을 찍어서 이걸 이어보겠습니다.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크기는 다르지만 모양은 같은 닮음입니다. 이때 점을 찍어서 작은 삼각형 여러 개로 나눌 수 있게 되죠. 이번엔 옆변을 3등분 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그 점을 이었을 때 작은 삼각형과 중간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역시 닮음입니다. 이때 점을 찍어서 이 작은 삼각형 여러 개로 나눌 수 있게 되죠. 이를 이용해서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구하여 볼까요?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니은과 디귿의 선분 니은, 디귿을 3등분하는 점을 각각 리을, 미음. 기역에서 밑변 니은, 디귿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 점을 시옷이라고 할게요. 이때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은 3등분으로 나누어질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기역, 니은, 리을과 기역, 리을, 미음, 기역, 미음, 디귿으로 나누어질 수 있게 됩니다. 이 세 개의 넓이는 넓이가 똑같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볼까요? 우선 밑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죠. 그리고 높이가 기역 시옷을 가지고 있는 높이로 모두 똑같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개의 넓이는 모두 같으므로 각각 3분의 1. 이제 이걸 3등분한 옆변을 3등분한 점을 똑같이 찍어줄게요. 앞에서 언급했던 이 개념을 상기해 본다면 작은 삼각형 여러 개로 나눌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색칠한 부분을 구하여 볼까요? 첫 번째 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에서 색칠한 부분은 여기. 전체가 9등분으로 됐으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3분의 1에 9분의 3이 되겠네요. 두 번째에서 살펴보면 여기. 이건 3분의 1에 9분의 5에 해당되는 넓이가 색칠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삼각형 기역, 미음, 디귿에선 이렇게 3분의 1에 9분의 6에 해당되는 넓이가 색칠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이 그 넓이가 1일 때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3분의 1에 9분의 3 더하기 3분의 1에 9분의 5, 3분의 1에 9분의 6이 돼서 27분의 14가 됩니다. 문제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14라고 하였으니까 27분의 14는 바로 넓이 14가 됐을 때 그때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27분의 14에서 몇 배를 해줘야 14가 될까요? <laughs> 그건 27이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7배 됐으니 전체 넓이도 27배, 즉 1에 27은 넓이 27이 되겠습니다.